네, 여러분, 그 요셉이 이집트 노예로 이제 팔려 갔었죠. 그래서 하나님의, 거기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인해서 뭐 군대 장관 보디발의 집에서 노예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집안이 굉장히 괜찮은 집안이고, 그리고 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형통하게 하심으로 요셉이 참, 어, 다른 삶을 이제 노, 비록 노예지만 괜찮은 삶을 살고 사는 모습들이 이제 보여지죠. 보디발이 딱 보니까, 어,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늘 요셉과 함께 하시는 것이 보여지고, 또한, 어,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시고 있구나, 형통하게 하시구나, 이것을 보디발이 딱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가정 총무로 삼았, 삼았어요. 그때부터 이제 하나님께서 요셉을 위해서 보디발의 가정에 큰 복을 주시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집과 밭의 모든 소유가, 어, 복을 받-, 받아서 재산도 점점 늘어나고 농사도 잘 되고, 음, 뭐 집에 여러 가지 복들이 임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그런 식으로 드러내신 거예요. 하나님. 우리들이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고 제대로 이렇게 할 때 그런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우리들에게 더욱더 복을 주셔서 우리들이 주변 사람들에게 아, 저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아, 저 사람의 모습을 보니까, 어, 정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걸 알겠구나. 이런 모습들을 보게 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게 우리들이 하나님께 영광 드러내는 거예요. 내가 단지 뭐 공, 그, 뭐 교회에서도 공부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된다 이런 말 많이 들어봤죠. 근데 공부를 통해서 어떻게 영광을 돌리냐는 거예요. 그냥 내가 전교 일 등하고 뭐 이게 영광이 아니라 내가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바로 나오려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뭐 직장에서나 가정에서나 이런 모습들을 통해서 하나님 그 사람들이 딱 우리 모습을 볼 때 와, 저 사람은 뭔가 다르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뭔가 다르구나. 이런 것들이 우리들 모습 가운데 보여진다는 거죠. 그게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삶이 지금 요셉의 삶 가운데서 지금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이처럼 뭐 요셉은 노예긴 하지만 그 집에서 그 보디발 다음으로 권세 있는 사람이 됐고, 그래서 집안에 있는 모든 일을 관리하게 되고, 또한 다른 노예들에게 일을 지시하고 대부분 뭐 일에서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이런 위치까지 올랐습니다. 이렇게 뭐 잘 지내고 문제도 없었는데 어느 날 이제 좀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어, 그래서 보니까 이제 여러분 보디발이, 어, 군대 장관이다 보니까 시간이 좀 한가할까요? 아니면 바쁠까요? 어떨 것 같아요? 군대 장관이면 당연히 바쁘겠죠. 참 바쁘니까 이렇게 야근도 많고 집에 못 들어가는 날도 많지 않겠어요? 근데 이제 보디발의 아내가 문제인데 집에서 맨날 있다 보니까 어쩔 것 같아요? 남편은 잘 안 들어오고 막 심심하지 않겠어요? 그래가지고 친구들을 불러서 뭐 수다도 떨고 그 다음에 뭐 재밌는 다양한 놀이들도 해보고 뭐든 뭐 자기들이 즐, 자기가 즐길 수 있는 것들을 다 해보지만 재미가 없는 거예요, 별로. 그리고 늘 이 남자가 그리운 거죠. 근데 노예들이 일하는 것을 어느 날 이렇게 딱 지켜보고 있어요. 보, 보고 있는데 이 요셉이 굉장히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어느 날 보니까. 그러니까 이 요셉이 지금 이십 대 젊은 청년이고, 거기다가 말씀에 보면은 이 우리들이 읽었던 말씀 앞쪽에 보면은 요셉의 용모가 나오는데 거기에 용모가 굉장히 빼어나고 아름답다고 나와 있잖아요. 그죠? 얼굴도 보니까 얼짱이고 그다음에 뭐 키도 컸을 것 같고 그냥 몸짱이 아니었을까. 왜냐면 노, 노예다 보니까 일을 막 열심히 또 요셉 스타일이 그냥 대충 한 스타일이 아니었을 것 같잖아요. 막 일도 열심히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음, 몸매도 좋겠죠. 당시에 이제 노예들의 옷, 옷차림이 보통 이제 어, 위에 상의는 잘 안 입고 이집트가 또 덥다 보니까 더 그런, 그런지 모르겠지만 바지만 이렇게 치마 약간 비슷하게 이렇게 요조만 두르고 있는 식의 옷이니까 이게 딱 다니면 이제 근육까지 다 드러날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딱 멋있어 보이지 않겠어요? 이십 대 젊은 남자가 그렇게 하고 다니니까 거기다가 리더십 있지 완전 딱 마음에 드는 거예요. 특히 이제 여자들이 이제 능력남을 되게 좋아하잖아요. 여러분 나이가 아직 어려서 잘 모르, 모를지 모르겠지만 한 이십 대 그리고 삼십 대 여자들은 능력남을 좋아해요. <laughs> 능력이 있어야 돼. 뭐 돈이 있던가 능력이 있거나. 근데 이제 지금 요셉의 모습을 보면 굉장히 능력 있죠. 남자들 이 교회에서 나, 나, 이 자매들한테 인기 있으려면 교회 리더들을 하면 <laughs> 이제 나중에 인기가 생겨요. 이제 지금은 리더해도 별로 상관없는데 한, 한 청년 때 이럴 때는 리더하고 막 이렇게 교회에서 막 이끌어가잖아요. 그럼 자매들이 막 관심을 보이는 자매들이 생겨요. 능력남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뭔가 이렇게 카리스마 있고 막 잘 이끌어가고 이런 모습들, 남자다워 보이고 그런 모습들을 이렇게 좋아하는 모습들이 있는데 지금 딱 요셉이 그런 거예요. 딱 보니까 일 처리 잘하고 막 이렇게 다, 딱 봤을 때 잘생겼지, 일 잘하지, 말 잘하지, 뭐 다 잘해 보이는. 그러니까 딱 봤을 때 아, 진짜 멋있다. 노예지만 멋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아줌마가 이제 요셉을 보고 반한 거죠. 그래서 칠 절에 보면 그 후에 자꾸 이제 요셉에게 눈길을 주면서 유혹했다고 하는 거예요. 요셉 나랑 같이 놀자 막 말하고 어, 어, 어떨 때 심지어 요셉 보고 오늘 밤에 남편 안 들어오는데 요셉 나랑 같이 밤에 같이 있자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유혹을 자꾸 하는 거예요. 근데 시위대장이 여러분 지금이야 뭐 장군 정도 되면 나이가 굉장히 많죠, 그죠? 장군 정도 되면 뭐 오십 대, 육십 대가 장군이잖아요, <laughs> 우리나라도. 근데 이 뭐 장군이 요즘이야 나이가 많지만 고대 사회로 갈수록 장군이 나이가 많았을 리는 별로 없습니다. 왜냐면 그 당시에는 다 뭐예요? 나이가 들어가지고 뭐 통솔 잘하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은 장군이면 싸움을 잘해야 돼. 근데 나 늙어가지고 오십 대, 육십 대가 돼갖고 막 싸움하고 막 이러겠어요? 잘 못한다고. 그러면 다 젊다고요. 우리나라도 옛날에 보면 뭐 조선시대, 고려시대 아니면 그 이전보다 이제 삼국시대 이런, 이럴 때를 보면은 다 장군이 젊어요. 이십 대, 많이 들어야 삼십 대 이런 사람들이 장군이란 말이에요. 아마 시위대장 보디발도 젊지 않겠어요? 이십 대 아니면 삼십 대 아니겠어요? 굉장히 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면 아내도 젊겠죠, 그죠? 와이프는 더 젊을 거야. 그러니까 지금 아내도 지금 이 정도 권세가면 또 아내도 굉장히 예쁜 사람을 얻었을 가능성이 크죠. 그러니까 젊고 예쁜.
그런 사모님. 아줌마, 예를 들어서 뭐 사십 대 아줌마가 꼬신다고 유혹이 되겠어요, 여러분? 사십 대, 사십 대 아줌마가 와갖고 이십 대 청년 보고 아주 준수하게 멋지게 잘생겼고 리더십 있고 이런 남자한테 와가지고 아무리 노예지만 와가지고 사십 대 아줌마가 야, 나랑 같이 놀자 뭐 이러고 어? 그 다음에 나랑 같이 자자 이러면은 아줌마를 보는 그 노예 입장 어째서 아, 아줌마 이거 왜 이러세요? <laughs> 사모님 왜 이러세요? 이러지 않겠어요? 근데 이 지금 사모님이 굉장히 젊고 이제 요셉도 젊고 잘생기고 막 이런 입장인데 그리고 굉장히 피 끓는 이십 대란 말이에요. 굉장히 여자한테 관심 많이 갈 만한 나이고. 근데 사모님이, 사모님도 한 이십 대야. 그리고 뭐 보니까 진짜 예뻐. 막 그 나라에서 막 손, 손에 꼽을 정도로 예뻐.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막 유혹한다고 생각했어요. 지금 우리들이 상상할 수 있는 그 범위가 이렇게 단지 아줌마가 꼬신다 이게 아니고 지금 보디발 아내라고 해서 굉장히 젊은 여자, 지금 누구나 아 저런 여자하고 사, 사귀어봤으면 좋겠다, 결혼하고 싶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들만한 여자가 아니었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지금 사모님이 자꾸 꼬시는 거예요. 자꾸 유혹을 하는 거예요. 보통 사람 같으면 어떻게, 어떻게 하기 쉽겠어요? 지금 내가 꼬신 것도 아니고 사모님이 꼬셨어. 그러니까 사모님, 아, 사모, 사모님 이러시면 안 돼요 막 이러면서도 어떤 우리 그 이 어떤 마음이 들 수가 있어요. 사모님, 사모님 이러시면 안 되는데 그러면서 이제 내가 또 마음 가운데 이렇게 타협할 수 있겠죠. 있겠죠. 그래, 내가 꼬신 것도 아니고 사모님이 하는데, 사모님이 꼬셨는데, 아니 내가 종으로서 노예로서 어떻게 사모님 말씀을 거절할 수 있겠어 이러면서 우리들이 얼마든지 그 노예가 이 사모님의 요구를 들어줄 수도 있지 않겠어요. 그죠? 그런 입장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은근슬쩍 넘어가고 그냥 사모한테 잘 보이고 그래서, 어, 자기가 얼마든지 그런 성적인, 성적인 욕구도 채우고 즐겁게 그렇게 생활할 수가 있는 그런 입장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팔 절에 보면 요셉은 어떻게 해요? 완전히 단호박으로 거절하죠. 사모님한테 이런 말 한 거예요. 사모님, 주인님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않고 모두 저의 손에 맡겼습니다. 이 집에서 자기보다 큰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이 집에서 나보다 큰 사람이 없다. 그 보디발 빼고는 이 집에서 나보다 높은 사람이 없습니다. 또한 주인이 제게 무엇이든지 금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단 한 가지 금한 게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자, 자신의 보디발의 아내는 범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유일하게 금한 거라는 거죠. 그러면서 사모님이 그 주인의 주인이기 때문에, 주인의 아내이기 때문에 당신만은 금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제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겠습니까? 저는 이것은 하나님께 죄를 짓는 것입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사실 여러분 아무에게도 안 들킬지 모르죠. 그냥 오히려 자기한테 더 삶이 즐거워질 수도 있어요. 근데 요셉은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어도 하나님께서 보, 보고 계시다는 걸 아는 거예요.
여기서 말할 때 내가 단지 내가 그건 죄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께 죄를 짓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누군가 뭘 죄를 짓고 이런 걸 떠나서 하나님이 보실 때 그건 죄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겠냐는 거예요. 우리들도 그럴 수 있죠. 사, 사람들 앞에서 그냥 내가 남들 앞에서 죄를 안 지을 수가 있어요. 그냥 뭐 어떠한 법적인 기준을 잘 준수하고, 그래서 심지어 뭐 무단횡단도 안 하고 뭐 나쁜 일을 절대 안 하고, 이렇게 딱 남들 보기에는 정말 깨끗한 삶, 정직한 삶, 이런 삶을 살 수가 있는데, 여러분 정말 우리가 은밀한 곳에 있을 때는 죄를 짓기 쉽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무도 보지, 보고 있지 않을 때. 물론 제가 얘기하는 것은 뭐 단지 이게 법을 어긴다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는 걸 얘기하는 거죠. 남들은 어 그냥, 그냥 넘어갈 수 있는 것들도 하나님은 다 아시잖아요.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은 어떤 것 같아요? 아무도 보지 않, 보고 있지 않은 그 현장 가운데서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가는 것 같아요? 요, 요셉은 누가 보고 있든 보지 않든 하나님 앞에 정직한 삶을 살고 싶은 거예요. 싶은 거예요. 그래서 십 절에 보면 어, 그렇게 정직한 삶을 살고 싶음에도 불구하고 사모님은 이제 끈질기게 계속 날마다 청하했다고 돼 있어요. 여러분, 날마다 청했대요. 날마다. 계속 하루가 멀다 하고 찾아와가지고 요, 요셉 나랑 놀자 말하고 막 계속 야 같이 주인 없는데 오늘 같이 나랑 자자 막 이런 식으로 계속 유혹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요셉이 이렇게 자꾸 사모님이 자꾸 이렇게 하니까 사모님 말씀을 따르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않았다고 돼 있어요. 여러분 자꾸 이렇게 옆에 있게 되면 자꾸 유혹 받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좀 안 보는 게 낫죠. 안 봐야지 유혹이 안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않, 않는 거예요. 근데 십일 절 보면 근데 문제는 어느 날 요셉이 이제 자기의 일을 하기 위해서 주인의 집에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딱 봤는데 그때 마침 집에 있는 모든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아마 뭐 다 일하러 가지 않, 않았겠어요. 노예들도 일하러 가고 거기 있는 군, 군인들도 다 일하고 있고 뭔가를 업무를 수행하고 있고 집에는 아무도 없는 거예요. 완전히. 그렇게 됐을 때 사모님이 그때 또 접근한 거예요. 완전히 거의 스토커 수준이에요. 계속 따라붙어가지고 계속 유혹하고 유혹하고. 요셉의, 요셉이 이제 집에 들어오는 걸 보고는 요셉의 옷을 붙잡습니다. 그래서 요셉 나랑 침실로 가자. 지금 우리 둘뿐이야. 이렇게 하면서 막 유혹을 하면 달콤한 막 유혹을 옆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또 그냥 뭐 그냥 요셉 들어와 이렇게 들어가겠어요. 굉장히 막 섹시하게 막 유혹을 하지 않겠어요. 막 유혹 그 남자의 그런 마음을 녹일 만한 그런 말들과 그런 행동들로 막 유혹을 하지 않겠어요. 그렇게 막 유혹을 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유혹이 있을 때 우리들이 그 자리에 가만히 있으면 유혹을 이기기가 어려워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여러분이 피씨방, 친구가 피씨방 가자고 해서 피씨방 갔어요. 피씨방에 앉아있어. 근데 나는 게임을 절대 안 할 거야. 이러면서 그냥 <laughs> 앉아있어요. 여러분, 이게 쉬워요? 여러분이 가만히 있는데 피씨방에 앉았으면 게임을 하게 돼요. 그냥 앉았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게임을 안 할 거야. 이건 어렵다고.
또한 뭐 친구들이 뭐 뭔가 이렇게 안 좋은 영상물을 보고 있는데 옆에서 나도 앉아있어. 그러면서 나는 안 볼 거야. 여러분 이게 안 봐져요? 봐진다고. 옆에서 같이 있으면 자꾸 봐지고. 그 다음에 친구들이 옆에서 막 유혹을 하면 여러 가지 유혹에 넘어갈 수 있고, 교회 갈 시간인데 또 교회 갈 시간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침대에 누워서 나는 안 잘 거야, 곧 일어날 거야 이러면 일어나죠. 침대에 누워있으면 절대로 교회 못 와요. 일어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유혹에 어떤 우리들이 여러 가지 유혹들이 들어올 때 그 자리를 벗어나지 않고서는 유혹을 이기기가 누구나 어렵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들이 그냥 뭐 물론 뭐 피씨방에서 게임하는 거 이런 건 죄, 죄는 아니죠. 근데 여러분 이 죄의 유혹은 훨씬 더 달콤합니다. 그 자리에 있으면 대부분이 죄를 짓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자리를 벗어나야 되는 거예요. 나쁜 생각이 들어오면 그 자리를 피하려고 해야 되는 거고, 뭐 운동을 간다든지 밖으로 나간다든지 내가 어떻게든 그 자리를 벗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누구나 죄에 빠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청소년들이 이렇게 범죄를 일으킨 청소년들 많잖아요, 그죠? 그래서 청, 그 뭐죠, 뭐죠? 이제 감옥에 가는 사람들도 있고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어, 소년원 같은 데 들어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여러분 자기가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기가 뭐 이렇게 주도해갖고 죄를 지은 사람들은 별로 없어요. 대부분 다 옆에 있는 친구들 아니면 어떤 상황들이 주어졌을 때 거기에 있다 보니까 죄를 짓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휘말려서 같이 대부분 죄를 짓게 되지, 누구나 자기가 막 주도해가지고 뭐 사람 죽이고 때리고 이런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다 친구 따라서 옆에 있다가 친구가 주먹 쓰니까 같이 썼는데 자기가 붙들려가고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거기에서 벗어나야 돼요. 요셉도 보니까 그 자리에 있으면 안 되겠다 싶겠죠. 그래서 이제 속히 벗어나려고 하는데 이 사모님이 옷을 꼭 붙잡고 있네. 옷을 놔야 되는데 이 잡고 있으니까 못 놓는 거예요. 또 사모님 또 손잡고 이렇게 딱 뿌리치려고 그러면 아 이것도 안 될 것 같고, 사모님 손도 잡으면 또 안 될 것 같고, 이렇게 되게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겠죠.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확 돌아서서 가는데 이 옷이, 옷이 벗겨져 버렸어요. 당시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옷이 옷차림이 여러분 여기에 어, 그림에 좀 약간 비슷한 옷차림, 당시에 옷차림 아마 이런 비슷했을 거예요. 근데 이 바지들 여러분 이 바지 보세요. 아마 어, 옷을 제 생각으로는 위에 옷이 아니라 바지를 잡지 않았을까 싶어요. 옷을 입고 있는데 보통 노예들은 바지 옷만 입고 있습니다. 근데 옷을 잡고 있어요. 그럼 이제 벗어나지 못하죠. 근데 이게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뿌리치면은 옷이 벗겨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요셉이 지금 거의 이제 옷이 벗겨진 상태로 이제 도망을 가게 된 거죠. 여러분 뭐 겉옷이었으면은 겉옷 하나 벗겨졌다고 뭐 큰 문제가 되겠어요? 그건 뭐 그냥 보디발 아내가 갖고 왔다고 해도 할 말이 없지만 이 바지가 벗겨버렸으면 딱 바로 편하죠. 지금 이런 상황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지금 이렇게 하고 이제 벌거벗은 채로 이제 그냥 밖으로 뛰어 도망간 거죠.
여러분, 사모님은 이제 화가 머리끝까지 난 거예요. 그래서 아, 이 노예놈이 어? 지금 내 말을 안 들어? 날 거역해? 지금 이 사모님 얼마나 그동안 구애를 했어요. 자기의 자존심까지 내려놓아가면서 노예한테, 여러분, 여러분 이게 주님, 그 이 당시에 이집트의 굉장히 고위 관료의 아내가 이 노예밖에 안 되는 사람한테 이렇게 줄기차게 사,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자기랑 같이 있자고 이렇게 끊임없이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 이것도 정도껏 그래야죠. 그죠? 이 너무나 심하게 요셉이 거절을 하고, 또한 거기다가 지금 이렇게 자기가 붙잡았는데 뿌리치고 도망가 버리는 요셉, 요셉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겠어요? 굉장히 뭐 수치심도 들 수 있고 화가 날 수 있고 그런 감정들이 이제 들어오겠죠. 그러면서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화가 굉장히 나서 십사 절에 보면 자기 집 사람들을 불러놓고 이렇게 말한 거예요. 이것 봐라, 저 히브리 놈이 본색을 드러냈다. 날 희롱, 성희롱 하더구나. 그러면서 이제 날 덮치려고 다가오길래 내가 소리를 질렀더니 지가 옷 벗어놓고 도망갔어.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요셉의 옷을 이제 증거물로 이제 자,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자기 남편이 오기만 기다렸어요. 남편이 오니까 똑같이 얘기하죠. 아, 당신이 데려온 저 히브리 놈, 이 놈이 본색을 드러냈어요. 아니, 어, 나 혼자 있을 때 몰래 우리 집에 들어오더니 나를 겁탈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내가 소리 질렀더니 자기의 옷을 벗어놓고 도망갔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얼마나 이 보니까 증거물도 있지 얼마나 말, 말이 이제 설득력이 있어 보이겠어요. 그래서 지금 그 말 듣고는 이제 보디발이 화가 난 거예요. 십구 절에 보면 보디발의 아내 말 듣고 이제 격분하고 요셉을 잡아서 왕의 죄수들을 가두는 이제 감옥에 넣는 장면이 나, 나오죠. 근데 사실 이, 이 잘 내용들을 보면 보디발은 사실 이제 요셉을 그렇게 크게 의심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당시에 이 이집트의 그런 법률적으로 봤을 때 강간 미수범일 경우에는 일단 태형이 천대입니다. 그냥 뭐 열 대, 백 대가 아니라 태형을 천 대를 때려요, 천 대를. 그리고 강간 미수범의 그런 그, 그런 일들이 있었을 때 그 피해자가 만약에 자기의 억울함을 이게 호소를 하잖아요. 그럼 사형에 처합니다. 근데 지금 이 요셉을 어떻게 대우해요? 요셉을 태형을 쳤어요? 아니면 사형을 했나요? 그렇게 안 하죠. 그냥 감옥에 가둬둬요. 왜 그랬을까요? 아마도 이 보디발이 대충 눈치채지 않, 않았겠어요? 에, 자기 와이프가 이 당시에 이제 이집트의 여인들이 되, 되게 성적으로 유, 문란한 여인들이 되게 많았다고 합니다. 당시에. 그럼 이, 이 보디발이 생각할 때 자기는 날마다 집에 없고 요셉은 말, 멋있고 잘생겼고 일도 잘하고 저런 사람들 보면은 얼마든지 젊은 나이에 어, 유혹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들이 들지 않겠어요?
그래서 그런데 어때요? 그렇다고 해서 요셉을 용서해 줄 수 있어요? 요셉을 여러분 그냥 아니다 하고 풀어주면 어떻게 돼요? 자기 체면이 말이 아니잖아. 자기 와이프가 그러면은 거짓말했다는 것이 된 거고 음란한 여인이라는 게 밝혀진 거고, 또한 자기도 그렇게 풀어줘 버리면은 자기의, 자기는 그 장군이고 일개 노예밖에 안 되는데 그 사람 앞에 그 사람을 이렇게 풀어주고 하면은 남들이 봤을 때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자기 체면이 말이 아니겠죠. 그러지 않아서 아마 감옥에 가두지 않았을까. 죽일 수는 없고 그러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감옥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아무튼 결국 이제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게 되죠. 지난주에 이제 그 다음에 있었던 사건들을 우리들이 이제 보긴 했습니다만, 아무튼 이렇게 억울하게 갇혔을 때 요셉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저는 요셉이 후회하진 않았을 것 같아요. 요셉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했잖아요. 남들이 어떻게 행동하든 요셉이 물론 감옥에 갈 것이라는 생각까지는 안 했을지 몰라도 자기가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할 수 있다는 것은 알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싶은 거예요. 남들, 남들이 어떻게 생각하든 남들이 어떻게 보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싶은 거예요. 그게 요셉의 마음이었어요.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정말 억울하게 감옥에 갔지만 요셉은 뭘 믿고, 뭘, 뭘 믿겠어요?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지 않겠어요? 내가 비록 노예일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셔서 총무가 되게 하시고 정말 여기서 그래도 잘 살게 인도하셨었는데 내가 비록 더욱더 안 좋은 상황 가운데 떨어졌지만 정말 억울하고 정말 마음 아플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의 모든 상황을 아실 거예요. 그리고 이 상황을 언젠가 벗어나게 해주실 거예요. 이 상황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거예요. 이런 마음들이 있지 않겠어요? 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걸 믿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들도 살아가면서 유혹을 굉장히 많이 받죠. 이성의 유혹일 수, 이성 친구들의 유혹이 있을 수도 있고, 나쁜 친구들, 나쁜 일, 어떤 게으름이나 태만함, 그리고 방탕함, 여러 가지 우, 유혹들이 들어올 수 있는데, 여러분은 그럴 때마다 어떻게 행동하고 있습니까? 혹시나 죄에 대해서 내가 굉장히 무감각하고 타협하고 있진 않습니까? 그곳에 뭐 여러분이 있는 어떤 죄의 현장들, 잘못할 수 있고 잘못 생각하는 모든 것들, 그런 것들 그 현장 가운데 아무도 없을 수도 있어요. 아무도 보고 있지 않을 수 있고, 또한 그곳에서 아무렇게 죄의식 없이 있는 친구들이 옆에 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우리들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사람이 없고 또한 내 옆에 친구들이 뭐 어때? 죄를 짓는 게 어때? 그게, 그것이 무슨 죄야? 얼마든지 그런 유혹들을 할 수 있지만 여러분, 그것이 우리들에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어쩌나요? 그 이, 여기에서 요셉이 얘기하는 것처럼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여러분, 이게 우리들의 마음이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겠습니까? 어떤 세상적인 어떤 법률의 기준들, 아니면 다른 사람들의 어떤 인식들, 그런 것들을 떠나서 내가 어찌 하나님 앞에 죄를 짓겠습니까?
내 양심이 그것을 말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금지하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우리들이 그것들을 볼 때 단지 내가 그런 어떤 나쁜 생각들, 행동들, 그것들에 유혹되고 나를 넘어뜨리려고 할 때 정말 이 현장 가운데 다른 어떤 사람이 보고 있지 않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계신다는 것들을 우리들 생각한다면 정말 어, 우리들이 죄를 유혹들이 찾아올 때 거기에서 빨려들고 그래서 죄를 짓는 사람들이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자리를 벗어나고 피하고 정말 죄, 죄를 짓지 않는 삶으로 나아가야 되겠죠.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여러 가지 이렇게 죄의 어떠한 기준들 이런 것들을 주신 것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막 자유를 누릴 것을 억압하려고 주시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들이 그런 죄를 짓지 않고 또한 더욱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놀라운 삶을 살 수 있고 우리가 더욱더 큰 참다운 자유와 또한 기쁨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들이 기억하시면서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 바르게 정직하게 행할 수 있도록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